전남대학교는 광주광역시 북구의 용봉동 캠퍼스가 위치해 있으며 1952년 6월 9일에 개교한 국립대학교입니다. 2023년 기준 재적학생 수는 21,186명이며 등록금은 연평균 416만 원입니다. 2022년 기준 취업률은 59.2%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2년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전국 25위의 순위를 기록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총 15개의 단과대학에 97개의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전북대학교는 1947년 10월 15일 개교해 76주년을 맞이하였고 전주시 덕진구에 위치한 국립대학교입니다. 2023년 기준 재적학생 수는 23,708명이며 등록금은 연평균 443만 원입니다. 2022년 기준 취업률은 59.1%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023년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전국 19위의 순위를 보여주었습니다. 학부 과정에는 총 18개 단과대학 140개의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조선대학교는 광주광역시 동구에 위치해 있으며 1946년 9월 29일에 개교해 78주년을 앞두고 있는 사립대학교입니다. 현재 25,619명의 재적학생 수가 있습니다. 연평균 등록금은 711만 원이며 2023년 입학 경쟁률은 5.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2022년 취업률은 56.8%이며 학과 개설 현황은 13개 단과 대학에 107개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원광대학교는 1946년 5월 1일 개교해 개교 78주년을 앞두고 있는 전북 익산에 위치한 사립대학교입니다. 현재 재적학생 수는 18,063명이며 연평균 등록금은 749만 원입니다. 2023년 입학 경쟁률은 4.8대 1을 기록하였고 2022년 취업률은 64.7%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15개 단과대학에 79개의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국립목포대학교는 1946년 10월 31일 개교한 뒤 개교 78주년을 앞두고 있는 국립대학교입니다. 현재 재적학생 수는 8,309명입니다. 전공 분야별 등록금은 연평균 388만 원이며 2022년 취업률은 57.9%, 23년 입학 경쟁률은 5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11개의 단과대학을 비롯해 137개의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국립순천대학교는 전남 순천시 석현동에 위치하며 1935년 5월 15일 개교한 국립대학교입니다. 개교 89주년을 앞두고 있으며 2023년 기준 재적 학생 수는 8,786명, 연평균 등록금은 395만 원입니다.
입학 경쟁률은 5.7대 1을 기록하였고 2022년 취업률은 58%입니다. 현재 8개 단과대학, 62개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전주대학교는 1964년 1월 9일 개교해 전북 전주시 완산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재적 학생 수는 14,540명이며 전공 분야별 등록금은 702만 원입니다. 입시 경쟁률은 4.4대 1을 기록하였고 취업률은 58%입니다. 13개의 단과대학과 103개의 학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군산대학교는 1947년 2월 22일 개교하여 전북 군산시에 위치하였습니다. 재적 학생 수 8,737명, 연평균 등록금은 391만 원, 입학 경쟁률은 4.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취업률은 55.5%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호남대학교는 1978년 6월 15일 개교해 2023년 기준 재학생 8,401명, 전공 분야별 등록금은 658만 원입니다. 입학 경쟁률은 4.9대 1이었습니다. 2022년 68.3%의 취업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주대학교는 사립대학교로 1991년 5월 22일 개교하였습니다. 2023년 기준 재적 학생 수는 7,359명이며 입학 경쟁률은 4.6대 1이었습니다. 연평균 등록금은 659만 원입니다. 2022년 기준 66.2%의 취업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